일요일에는 학원을 쉬게 하자는 학원 일요휴무제에 찬성하는 쪽으로 공론화 위원회 의견이 모였습니다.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공약 사항이기도 한데 실제로 시행되기까지 여러 난관이 예상됩니다. 학원 일요휴무제 도입 논의는 우리나라 학생들이 일요일까지 이어지는 과도한 사교육 때문에 주말에 제대로 쉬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학부모도 사교육비 부담에 시달리고 있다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학원 일요일 휴무는 교육청에서 관여할 사항이 아니라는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일요일 휴무제가 서울에서 시행되더라도 분당 등 학원이 잘 갖춰진 경기도 지역에서는 여전히 일요일에도 학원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일요일에 학원을 못 가게 되면 오히려 주중에 늦게까지 학원에 다니느라 사교육 부담이 오히려 가중되고 음성적인 불법 개인과외 등만 부추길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조희연 교육감은 이날 위원회 권고에 대해 이번 공론화 결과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찬반 의견이 확인된 만큼 양쪽 의견을 겸허히 수용해 내년 상반기 관련 정책 연구 결과와 함께 종합적인 검토 후에 향후 교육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